안녕하세요, 이상무입니다.
안녕하세요. 송현주입니다.
네, 여러분, 오늘은 저희가 한 이 년간 찍었는데 집을, 이런 집은 또 처음이 됩니다. <laughs> 예, 그래서 우리 이 집을 오늘 소개시켜 주실 우리 부동산 에이전트 송현주님을 모셨습니다.
그러세요? <laughs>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아, 조지아 부동산 전문인 Real Estate International의 송현주입니다. 아, 제가 아틀란타 산 지는 한 이십 년 넘었고요.
네. 네.
어, 미국에서 산 지는 삼십 년이 넘었어요. 세월이 참 너무 빠르네요.
음, 그렇죠. <laughs> 네.
<laughs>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 채널에서 아직 다루지 못했던 아주 아주 특별한 집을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
네. 아주 그냥 보기만 해도 특별해 보여요, 집이.
<laughs> 그렇죠?
네.
좀, 어, 예사롭지 않습니다. 이 집은요, 어, 잔스크릭이 있고요.
네. 네.
유러피안 빌더께서, 어, 가족이랑 같이 사시려고 작년에 새로 지은 딱 하나밖에 없는 커스텀 하우스입니다.
음. 네. 가족이랑 같이 살려고 했는데 지금 내놓은 거예요, 그러면?
네, 다른 곳으로 이주하시려고 이제 매물이, 예, <laughs> 매물로 내놓으셨어요.
살려고? 아, 살 만큼 살았는가 봐요. <laughs>
네, 이 집은 제가 봤을 때 아주 호화롭고 럭셔리하고, 예, 럭셔리하고 모던하고 또 유러피안 스타일로 지어졌고 실제로 유럽에서 공수해온 그런 자재들이 많아요.
네. 네. 음흠. 아, 진짜요?
어, 네, 그리고, 어, 또 여러 가지 참 스마트한 집이라고 생각이 돼요.
음.
그래서 옵션도 여러 가지 있습니다.
어, 옵션도 빵빵하겠네요.
자, 보여드릴게요.
네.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네, 궁금하시죠? 한번 들어가서 같이 볼까요?
네.
아, 쾌적하다. 진짜.
<laughs> 딱 들어오시면 왼쪽에는 아, dining room이 있습니다.
네.
아, dining room을 보시면 어, 우선 어, ceiling이 십이 피트가 되다 보니까 탁 트인 공간으로 참 시원하게 느낌이 오죠.
네.
그리고 자재도 어, 독일에서 어, 수입해 오신 그런 hardwood 아주 고급 자재로 다 깔려 있고요.
오. 네.
그리고 유리 창문도 이게 가장 아, 어, 절감의 효과를 보는 어, 두꺼운 유리로 어, 마무리되어 있어요.
아.
그래서 어, 전기 빌이 아마 어, 생각보다, 생각보다 어, 많이 나오지 않으실 거예요.
예. 창문에다가 이렇게 문을 달아놓는 것도 처음 보네.
<laughs> 네. 그리고 이쪽으로 조금 더 오시면
아, 무슨 드라마, 한국 드라마에서 나오는 집 같아요.
네, 그렇죠?
네.
<laughs> 여기는 half bathroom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싱크는 이태리 대리석으로 마무리되어 있고요. 캐비넷은 아, 독일에서 이, 어, 수입해 오신 거고, 아, 그리고 한번 이 거울을 봐주시면 좋겠는데요. 이 거울도 스마트 홈이라고 말씀드린 것처럼 어, 기능이 있어요. 그래서
음.
빛깔이 바뀌고 이렇게 하면 습기 제거가 되는 그런 스마트 거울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가 거실인데요.
와.
여기는 이제 이 층과 연결돼서 탁 트여 있어서 어, 이십사 피트 ceiling이 되겠어요.
예.
그래서 큰 팬도 있고요. 그리고 저기 보이는 창문들은 어, 햇빛이 너무 들어오면 안 되기에 어, 저희가 마무리를 저렇게 어, 어두운 색으로 해놓은 건데요.
예.
어, 그래도 바깥에 어, 밝은 형체가 있을 때는 보여요.
예. 아, 그래요?
네.
오.
그리고 이 집의 focal point라고 할 수 있는데요.
네.
여기 fireplace를 가보겠습니다. 여기는 진짜 어, 난로는 벽난로는 아니지만 어, 이것도 스마트 홈 중에 하나겠네요. 여기 버튼을 누르시면 이 불이 이렇게 나오는데요. 이게 디스플레이 효과만 있는 게 아니라 실제로 공간을 따뜻하게 데펴주는 기능적인 furnace입니다.
이게요?
Living room에서 이제 연결되어 있는 게
거실. 아니, 거실이 아니지. 주방.
부엌이죠.
네.
Kitchen이죠. 그래서 아까 그 화장실에서 보셨던 그 이태리산 대리석이 음. 일관적으로 어, 집에 다 곳곳이 어, 숨어 있어요.
와.
그래서 이태리에서 공수해온 어, 예, 대리석이고 여기는 와인 쿨러, 와인 좋아하시는 분들 와인 넣으실 수 있고요. 그리고 deep sink, 그리고 여기는 분리대가 없네요.
네.
그리고 건조시킬 수 있는 그 예, 패드가 옆에 깔려 있고요.
와, 이건, 음.
그리고 dishwasher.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이게 다 수납 공간인데요. 이렇게 한번 누르시면 문이 열려요.
어, 뒤에 뭐가 있어요?
네, 근데 이 집에 또 하나의 그 비밀, 비밀은 이 수납장이 그냥 수납장이 아니고 어, garage에서 들어오실 때 팬트리로 연결이 되어 있는데 그쪽에서 양쪽으로 뚫려 있기 때문에 팬트리에다가 넣어 놓으시면 따로 꺼낼 필요가 없이 그냥 kitchen에서 필요하실 때 반대편에 있는 문을 이렇게 여시면은 편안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음.
아, 이상무 씨 들어가셨습니다.
요런 식이지, 말로 해서는 몰라.
네.
와, 근데 여기도 되게 커요.
<laughs> 네, pantry도 walk-in pantry입니다.
네.
보여드릴게요.
좀 이따 보여드릴게요.
네. 그리고 조금 더 내려가면 이쪽은 이제 cabinetry 어, 맞춰서 만드신 냉장고고요.
냉장고. 음.
그리고 여기 또 하나의 후, 어, 장점이 있어요. Smart home 중에 일부. 어, 이 후드가 이렇게 손만 가까이 가도 작동이 됩니다. On과 off가 손의 모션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가스스토브요. 요리하시는 분들은 가스스토브 좋아하시죠?
네.
그리고 좀 더 오시면은 캐비넷, 캐비넷, 캐 예, 다 soft close drawer로 돼서 이것도 다 어, 독일에서 공수해 오신 걸로 알고 있는데요.
근데 이 손잡이가 왜 없어요, 다들?
이렇게 한 번만 누르면은 약간 나오고 그리고 soft close 살짝 닫히는 그런 캐비넷입니다.
아, 위에 것도 다 그렇네요.
네.
음.
그리고 바깥에 보시면은 그릴, 야외에서 어, 고기 굽고 이렇게 파티하는 거 좋아하시는 분은 필수죠.
그렇죠.
이제 마스터 방으로 한번 가보실까요?
네.
여기 보시면은 security system이 한눈에 다 들어올 수 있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펜스도 삼백육십 도 다 되어 있기 때문에 혹시라도 강아지를 키우시는 분이나 어린이들이 있는 경우나 참 좋으실 것 같아요.
음. 네. 네.
이쪽으로 오시면, 아, 방에 들어가기 전에 여기 계단 밑에 여기 벽이 있는데요.
네.
여성분들이 좋아하시게 이게 다 수납 공간입니다. 짠! 이분 같은 경우에는 신발장으로 사용을 하시네요. 네, 이쪽도 다 수납 공간이에요.
음.
네. 깊숙하게, 그러니까 층의 밑이 다 수납 공간입니다.
그러니까 빈틈을 다 살렸네.
네. 공간을 활용하는 걸 너무너무 잘하신 것 같고, 여기는 이제 master bedroom이 되겠습니다.
우와.
제가 있기 전에 말씀드릴게요. 어, 이 집 같은 경우에는 방방마다 thermostat이 하나씩 다 있고요.
예.
또 하나의 어, 스마트 기능인 이 어, 인터콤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이 어, 인터콤은 방과 방에 다 연결이 돼 있어서 어, 식사하세요 이렇게 소리 안 질리셔도 <laughs> 그냥 인터콤에다가 식사 시간입니다 라고만 하시면은 이게 다 어, 우아하게 <laughs> 처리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아.
그래서 master bedroom도 twelve feet ceiling이라서 탁 트인 느낌으로 참 좋, 좋은 것 같고요.
저게 상당히 밝네요.
네, 다 현대적인 조명등으로 처리가 돼서 모던하죠.
음. 모던해.
네. 그리고 화장실은 barn door로 처리를 했습니다. 역시 똑같은 자재로 만들었고요. 그리고 어, double vanity가 있는데요. 이게 his or, 예, his and hers로 되어 있는데 아까 보셨듯이 여기서도 똑같이 거울이 조절 가능하고 습기 제거 작용이 되는 그런 아, 싱크고요.
아. 예. 역시 남자 쪽이 작네요. 여- 여자 쪽이 크고.
<laughs> 그리고 또 princess tub도 보이시죠? 요즘, 요즘 모던한 어, 집에는 어, 현대적인 집에는 이런 걸 많이 넣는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어, 이쪽은 더블 샤워예요. 그래서 어, 필요하실 때는 두 분이 바쁘실 때는 같이 어, 이쪽과 저쪽, 네, 두 분이서 사용하실 수 있게 되어 있고, 그리고 안에 벤치도 있어서 어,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고, 중간에 있는 이거는 towel rack이에요.
두 분이 예. 이거는 왜?
타월 타, 어, 수건 걸이인데요.
예.
여기에는 또 heating 처리가 돼서 어, 수건을 더 빨리 <laughs> 말릴 수 있는 기능적인 그러한 어, towel rack이 되겠습니다.
오, 와. 어, 뜨거워. 어.
그리고 이쪽을 보시면요. 여기 화장실에 어, 설치가 되어 있는 비데인데 이상무 씨 한번 가보세요. 와, 자동으로 열리죠?
우와. 자동. 네.
<laughs> 자동으로 열리고 어, 또 자동으로 닫히는 센서가 있는 비데예요.
어? 다쳤어.
리모컨도 있고.
앉기 전에 다치.
<laughs>
<laughs> 그리고 이 양문을 열고 들어가시면 여성분들이 좋아하실 환상적인 walk-in closet이 나옵니다.
아, 여기에 그게 있어요. 빨래 하는 거.
네, 이것도 또 하나의 그 builder께서 세심한 배려로 만드신 것 같은데요.
옷. 예. 대박이다.
어, 네, 어, closet, walk-in closet 바로 옆에 이렇게 laundry room이 있어서 어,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예.
그리고 이, 이 walk-in closet도 너무나 어, 커서 한 방 정도 된다고 생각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거기다. 예. 그쵸. 와.
그래서 이 집의 특징 중에 하나는 어, 이 집의 방이 네 개고 화장실이 네 개 반인데요. 방방마다 walk-in closet과 full bathroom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제 나가 보실까요? 이제 이 층으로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아, 그래서 아까 제가 미처 말씀 못 드린 현관문에서 보이는 이 어, 벽들도 어, 수납 공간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그래서 정말 어, 죽는 공간이 없이 정말 아, 공간을 잘 활용을 하신 것 같아요.
알차게 썼네.
그리고 이 계단은 marble로 처리되어 있고요. marble과 어, 이 두꺼운 유리, 유리 그리고 스테인리스 스틸로 어, 처리되어 있고요.
예.
또 하나 어, 참 배려는 층계 올라가실 때 잘 보이시게 하시려고 조명 처리도 이렇게 다 준비되어 있어서요.
네.
저녁 때는 어, 참 경치가 예쁠 것 같아요.
화려하겠다. 예.
네, 계단이 한번 꺾이고요. landing이 있고,
네.
예, 그래서 먼저 왼쪽에 있는 작은 방으로 들어갈게요. 그래서 작은 방 첫 번째, 여기 또한 아까 말씀드렸듯이 각 방마다 full bathroom이 따로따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이쪽 먼저 walk-in closet으로 가보겠을게요.
집이 모던하기도 한데 되게 튼튼할 것 같아요, 왠지.
네, 참 견고하게 지은 것 같고요.
네.
또 하나 builder께서 생각을 하신 게 low maintenance, 관리하는데 별로 어, 어려움이 없이 집을 사용하실 수 있게 염두에 두고 만드셨다고 얘기하시네요.
음.
이제 화장실로 가보겠습니다.
어, 신기한 변기 또 있다.
아까 보셨죠? 비데 그리고 샤워도 아까 보셨던 똑같은 재질로 어, 마무리됐고요.
음.
그리고
거울도 마찬가지로.
거울 역시 아까 말씀드렸던 스마트 거울로 처리되어 있습니다.
예.
조명등이 다 모던해가지고 무슨 스파에 온 것 같지 않으세요?
음. 그러니까요.
<laughs>
그 다음, 그 위에 이 층에 방이 몇 개 있어요?
위에 방이 세 개예요.
세 개.
그래서 이제 두 번째 방으로 소개해 드릴게요. 네. 두 번째 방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똑같이 이 방 역시 어, walk-in closet이 있고요. 그리고 full bathroom이 어, 옆에 있습니다.
와, 이방 침대도 이렇게 뭐 밑에.
예, 침대에도 수납장이 정말 정말 공간을 잘 활용한 집인 것 같아요.
가구도 다 주나요?
<laughs> 글쎄요. <laughs> 어, 이, 아, 이 마룻바닥도 제가 듣기로는 어, 방수 처리되어 있고 스크래치 어, resistant 되어 있고 해서 어, lifetime warranty 있다고 제가 들은 걸로 알고 있어요.
예. 음.
그리고 화장실 역시나 똑같은 매칭 대리석의 스마트 거울, 그리고 어, 샤워실 또한 아까 똑같은 어, 자재로 어, 처리되어 있습니다.
와. 와. 이런 데서 샤워 한번 해보고 싶다.
이런 데서 샤워하면은 스파에서 샤워하시는 것처럼 느낄 것 같아요.
예.
또 한번 해보시겠어요?
아, 근데 좀 살짝 아쉽다. 좀, 좀 가렸으면 좋을 것 같은데.
아, 그럴 수도 있겠네요.
예.
네. 그래도 독방에서 쓰는 독 화장실이니까 그러지 않았을까 싶네요.
예. <laughs>
<laughs> 여기도 walk-in closet. 여성분들이 보통 수납 공간 많고 부엌 넓은 데를 좋아하잖아요.
예.
여성분들이 아주 좋아하실 집인 것 같습니다. 맞죠? <laughs> 마지막 세 번째 방인데요. 이 방은 예, 조금 전에 보셨던 방 두 개보다 사이즈가 더 큰 방이 되겠고요.
와, 크다, 여기는. 네.
어, 따라서 walk-in closet도 더 크고요.
음.
어, 한번 보실까요?
저 다 똑같이 깔맞춤 해놓으셨네.
네, 어, 방방마다 화장실마다 또 부엌까지 다 같은 자재로 같은 대리석 패턴으로 이렇게 집을 마무리해 놓으니까 통일성 있고 좋은 것 같습니다.
Closet, walk-in closet도, 어?
네, 이, 이 walk-in closet은 아까 것보다 더 커요, 사이즈가.
오. 예. 안쪽에 한, 한 칸 더 있네. 대박이다.
이거는 linen closet이고요. 여기는 두 번째 laundry room이 있습니다.
아,
그래서 이제 이 층에 방이 있으신 분들은 옷을 갖고 내려가지 않고 바로 이 층에서 해결하실 수 있는 그런 공간인데요. 여기도 역시나 이태리산 대리석 countertop 마련되어 있고요. 이쪽 공간은 지금, 어, 오피스로 활용을 하시는 것 같은데요. Loft area니까 뭐 오피스로 쓰셔도 좋고, 뭐 큰 티비 놓으시면 movie theater처럼 쓰셔도 좋고, 어, 이쪽 부-, 비-, 빈 공간에도 소파 놓으실 수 있고, 네.
진짜 뭐지? 절감하겠다. 난방이나 냉방.
네, 이게 이, 아, 이상무 씨, 여기 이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두께가 엄청나요. 그래서 정말 그, 어, 에너지 절감하는데 도움이 많이 될, 어, 자재로 만드셨다고 그 얘기도 하셨어요, 빌더께서.
예, 그러니까. 네. 근데 어떻게 닫는지 모르겠어. 아, <laughs>
네. <laughs> 자, 그럼 마지막 이쪽으로 나가 보실까요?
아,
이쪽에는 이 집에 또 하나의 비밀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나왔는데요. 여기가 이 층이죠. 여기는 이제 발코니가 집 선을 끼고 도는데요.
예.
이쪽을 한번 가보실까요?
궁금하네.
아,
와, 대박.
보시다시피 여기가 이렇게 루프탑 테라스 공간인데요. 어, private한 공간이다 보니까 여기다가 뭐 자쿠지를 놓으셔도 되고, 어, 친지분들이랑 파티를 하셔도 좋은 공간이고, 아니면 그냥 일광욕 하셔도 좋은 공간이고, 다용도로 쓸 수 있는 공간이네요.
이게 일반 빌더 같았으면은 방을 몇 개 더 만들었을 거예요.
네. <laughs> 어, 그랬을 수도 있겠죠.
그죠? 예. 근데 이렇게 해놓으니까 또 괜찮네.
그렇지만 이제 네, 본인이 직접, 어, 사실 집으로 정말 꼼꼼하게 잘 만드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테라스까지 다 봤는데 우리 garage 안 본 것 같아요.
네. 아, 그랬네요. garage를 뺐네요.
이게 two car garage예요? Three, three car예요?
아, 차 세 대까지 들어갈 수 있는 공간입니다.
아, 예.
보여드릴게요.
왠지 garage에도 뭔가가 있을 것 같은.
그쵸? <laughs> 네, 이쪽으로 오시면 이제 garage가 나옵니다. 아, 그 전에 아, 말씀드릴 건 조금 전에 이상무 씨가 들어가셨던 이 팬트리 먼저 보여드릴게요. 문을 열고 walk-in으로 들어가시면 여기 이제 팬트리 공간이 나와요.
음.
수납 공간이 어마어마하죠.
이 집은 수납 공간의 왕입니다. 네.
그래서 뒤쪽으로는 부엌이 딱 연결되잖아.
근데 네, 그래서 이 집의 또 하나의 장점은 이제 garage에서 장을 보셔가지고 팬트리에 들어와서 이렇게 넣으시면 어, 여기서 팬트리에서 꺼내서 부엌으로 가지게 하는 게 아니라 이 벽 반대쪽에 있는 문이 열려요.
바로, 예. 그렇죠.
그러니까 부엌에서 그냥 바로 꺼내서 쓰실 수 있게 참, 어, <laughs> 그쵸. 한국 문화에 아주 친숙하신 분이신 것 같습니다.
네.
<laughs>
오, 고추장하고 다 있네.
네, 그래서 나가볼게요. 그래서 여기는 garage 나가는 그 통로를 요즘 보통 mudroom이라고 하죠.
네.
그래서 여기서 이제 들어올 때 앉아서 흙 묻은 신발도 벗고 할 수 있는 공간, 수납 공간도 여기 또 마련되어 있습니다.
음.
이제 나가볼게요, garage로. 네, 이쪽이 garage고요. 어, 이쪽은 이제 바깥에서 들어오실 수 있는 연결되는 문이고요. 그리고 garage에는 어, 두 대, 세 대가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사이즈의 garage입니다.
네.
밴도 다 처리되어 있고요. 제가 스마트 홈이라고 했죠?
네.
잊어버릴 뻔했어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또 뭐가 있길래?
뭐냐면은 테슬라를 갖다가 충전할 수 있는 스테이션이 두, 두 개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아.
네, 그래서 충전을 전, 전기차를 충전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이쪽으로 와보시면, 아, 이 차가 여기 있는지 몰랐습니다.
<laughs>
<laughs> 여기 보시면, 아, 아까 음, 유러피안 빌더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그래서 어, 여기 full kitchen이 garage에 준비가 되어 있어요. 아까 말씀드린 그 똑같은 이태리산 대리석으로 마감 처리 다 되어 있고 똑같죠.
네.
어, 여기는 어, 제가 봤을 때는 한국 분들이 메뉴 중에 이렇게 뭐 찌개류나 생선구이나 이런 거를 만드실 때는 어, 집안 전체가 그 냄새 나는 거 어, 싫으실 때는 여기 와서 이제 요리를 하시면 아, 너무 편리하게 그렇게 다 준비가 되어 있어요.
그렇죠. 음.
풀 키친에 캐비넷에 예, 냉장고도 다 있고요. 그 옆에 보시면 또 하나 어, 시크릿.
네.
네.
음.
어, 혹시 뭐 가든 정원 일을 하시거나 아니면은 어, 개가 있는 분들은 어, 산책시키고 나서 여기 들어와서 샤워할 수 있게 풀 샤워실이 다 준비가 되어 있어요.
네. 여기서 다 해서
그래서 참, 어, 이 집은 어느 한 구석도 버릴 데가 없는 그런 집입니다.
진짜 집 주인을 위해서.
네. <laughs>
와, 멋있다. 날씨도 더운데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와, 집 너무 괜찮아요.
<laughs> 집이 참 어, 채광이 참 밝아서 어, 그리고 천정이 높다 보니까 너무 시원한 느낌을 갖게 해줘서 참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예. 음. 가격은 한 얼마 정도 할까요?
가격이요?
예.
어, 두 장 조금 넘어요.
예. 대충 알아들었습니다.
<laughs> 네, 어, 이런 스타일의 집을 좋아하시면 저희가 또 하나 어, 집이 있는데요.
<laughs> 예. 예. 음.
거의 똑같은 이런 모던한 컨셉으로 그 집은 어, 수영장이 달려 있어서 조금 더 쓰셔야 될 거고요.
예. 예.
<laughs> 어, 아까 말씀드렸듯이 잔스크릭에 위치해 있는 이 집은 어, 조지아 사시는 분이면 누구나 아실 거예요.
<laughs> 네. 음.
어, 존스크릭 학군이 좋다는 거.
음.
그래서 어, 게다가 이 집은 학교에서 거리가 가까워서 어, 걸어 다닐 수도 있는 메리트가 있고요. H마트 그리고 다른 하는 상권도 뭐 오 분 안에 거리기 때문에 정말 편리하게 생활하실 수 있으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음.
어, 그래서 어, 이 집에 대해서 조금 더 궁금하신 부분 있으시면은 저 송현주 부동산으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